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티비 옛놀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예쁜 꽃으로만 알고 있는 꽃 중의 꽃, 작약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작약뿌리는 쌍화탕의 주 재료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감기나 몸살이 걸렸을 때 쌍화탕을 드시는데 이 쌍화탕의 주 재료인 작약뿌리에는 페오놀리드, 알카로로이드인, 페오닌, 탄닌질, 녹말, 살리실산이 풍부하여 원기를 회복시켜 감기 몸살을 낫게 하며 당귀와 함께 여성을 위한 숨은 보물로 꼽히는 약초가 바로 작약입니다. 작약은 체내의 어혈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작약은 여성의 자궁을 튼튼히 하는 데 좋다고 하는데 피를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 피부를 아름답게 가꾸는 데 널리 쓰여왔습니다. 작약의 주요 효능을 말씀드리면, 첫째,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감기 몸살 시 쌍화탕의 주 재료가 작약입니다. 두 번째는 이 작약은 피를 맑게 하며 혈액순환을 원활히 합니다. 세 번째는 특히 여성에게는 월경과다, 부정 자궁출혈, 신경쇠약, 생리통, 진정, 월경불순, 여성의 폐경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는 소화 능력 향상 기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욕을 돋게 하고 위와 간의 질병, 기침, 천식 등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슴과 옆구리 통증, 관상동맥경화, 심장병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 작약은 통증에 진통작용이 탁월합니다. 두통, 위통, 설사, 복통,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안구충혈, 어지럼증, 이명, 귀에서 소리가 들리는 이명, 조급증, 화를 잘 내면서 머리가 무거운 증상에도 어, 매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예, 작약 또한 예, 부작용은 특별히 없으나 아무리 좋은 약재라도 어, 과하면 좋지 않듯이 예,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작약차 끓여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예, 먼저 어, 작약 뿌리를 어, 깨끗하게 씻어 약 이 밀리미터 두께로 썰어 말린 다음에 오 그램 내지 십 그램을 물 일 리터가량 넣고 감초와 같이 넣고 끓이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 삼십 분 정도 달여 하루에 삼 회 정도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예, 그러면 여러분에게 작약 뿌리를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한 뿌리를, 음, 작약 뿌리를 한 뿌리를 캐어 놓았는데 여러분에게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예, 작약의 뿌리입니다. 이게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예, 음지여서 그런지 많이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작약 뿌리 오늘 양지 바른 곳으로 옮겨 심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뿌리를 이렇게 캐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